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당진시 우강면에 위치한 옛날 집을 리모델링한 시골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는 도로 요건을 가지고 있는 오늘 당진 우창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면소재지 편의시설 학교까지는 2km 이내이고요. 주변이 이렇게 뻥 뚫린 논밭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 주변으로 해서 약간의 텃밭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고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고 지금 등기가 나 있는 오늘 매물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기만 하시면 되는 정도로 리모델링 깔끔하게 되어 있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우창 전원주택입니다. 합덕 요즘 많이 찾으세요. 합덕 전철역이 지금 개통 운행 중이거든요. 서화성, 안중, 평택, 홍성까지 운행 중이고 앞으로는 조금 더 나아지면 더 멀리까지도 운행하지 않을까 싶은 오늘 합덕역 가깝게 5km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우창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면소재지 터미널 농협마트 등은 2km 정도 소요가 되고요. 시내권에 있는 이런 시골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은 남동향 세대로 자연 녹지 지역에 있는 세대이면서 상수도 이용하고 있고요. 기름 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바깥에 수도가 수도시설도 매도자님이 잘 관리해 두셨고요. 옆쪽으로 해서 좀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뭐 화덕시설이라든지 밑에 계단 밑에 창고, 이렇게 정자시설, 그리고 깔끔하게 또 정돈이 되어 있는 주변 현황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 좀 잘 되어 있고요. 최근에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손보실 건 거의 없습니다. 저희 여기 밑에까지가 경계라고 하고요. 시멘트 벽돌조의 구조의 단층 세대로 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 주변에 이렇게 감나무라든지 과실수가 좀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그래서 매도자님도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조금 쉬는, 나만의 쉬는 쉼터로 좀 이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도시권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다 보면 좀 이런 자연경관도 보시고 조금 전철역 가까운 쪽에 있는 이런 시골집 많이 찾으시는데 대추나무 보이네요. 오늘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지금 정리정돈이 좀 잘 되어 있는 오늘 그런 세대로 주인 세대가 손길이 많이 닿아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가 364제곱미터로 약 110평이에요. 그래서 많이 넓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좀 소박하게 관리하시고 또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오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층에는 이렇게 지붕을 한 번 더 씌워가지고 이용하고 있는 좀 뭐 비가 와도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걸러지고 우리 집 안으로는 들어오지 않게끔 이런 시공도 오셔서 다 하셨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확 트인 논밭 view 볼 수 있는 오늘 집이면서 요 밑에 계단 밑에 공간은 창고 형식으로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니면 농자재나 뭐 비료나 뭐 이쪽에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오늘 집이고요. 리모델링이 따로 필요 없어서 그대로 입주를 하시면 되는 오늘 그런 집입니다. 시멘트 벽돌조의 구조의 오늘 집이고요. 건축 연도는 93년도 7월 23일 사용 승인 난 오늘 매물입니다. 들어가는 문 이렇게 양쪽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주변에 당진 합덕 전철역이 개통을 했어요. 안중, 뭐 서화성, 평택, 홍성 지금 다니고 있고요. 깔끔하고 좋은 전철역 주변으로 해서 면소재지는 2km로 이내로 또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지리적 요건도 굉장히 좋은 오늘 그런 우리 집입니다. 이렇게 확 트인 논밭 view 보고 있는 거실 창문 기준으로 보고 있는 오늘 집이고요. 그리고 집 안은 이렇게 거실, 주방, 그래서 방 2개, 욕실 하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쪽도 도배부터 싹 다 리모델링을 해놓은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쾌적하고 넓게 거실 안쪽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오늘 우리 집입니다. 이쪽이 현관인데 거의 거실에 이런 썬룸 형태로 달아놓으셔서 이쪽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중문도 이렇게 현관 이용하시고요. 이쪽은 작은 방입니다. 방 크기도 큼지막하게 커다랗게 좀 잘 되어 있고 필요하신 분들은 좀 붙박이장 이렇게 하나 예쁜 거 하셔서 방 이용하셔도 크게 무리 없을 만큼 방 크기가 큰 오늘 주택이고요. 반대편 방 모습입니다. 그리고 욕실, 이렇게 욕실도 깔끔하게 다 리모델링 해놓으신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주방 모습입니다. 기역자형을 쓰시고 한쪽에는 식탁 놓고 냉장고 지금 2대 주방 안에 다 들어가 있네요. 안쪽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린 당진 우창전원주택 자연녹지지역 남동향의 대지가 364제곱미터 110평이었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87.12제곱미터로 약 26평, 그리고 건축 연도는 93년도 7월 23일입니다. 상수도의 기름 보일러, 시멘트 벽돌조고요. 방 2개, 욕실 하나, 주차장 있는 농가주택이고요. 올 리모델링 했습니다. 수리 필요 없는 오늘 주택이면서 주변에 삽교천 민물 낚시하러 다니시기도 좋고요. 읍소재지 터미널까지 1.5km, 2km 이내로 이동하시고 합덕 복선 전철역 합덕역까지 5km입니다. 역 가깝게 톨게이트는 18km, 주변 병원, 편의시설, 학교, 마트 등은 2km 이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당진 우창전원주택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렸습니다.